BanToL 유튜브. 으, 스플릿 스플릿 너무나도 좋아요. 스플릿. 내가 뭘 하면 좋을까? 오멘까지 나와버렸으면 내가 스카이 한 판 해도 될까 친구들. 엔트리가 딱 남는 건 근데 귀중하다 그죠?
혼자 영웅
근데 적팀 데드록 존나 잘한다. 적팀 데드록 약간 데드록 해본 필 난다 이거.
어, 나도 데드록 하고 싶은데.
아 진짜 아니 반토리가 데드록 할 때랑 완전 느낌 다르잖아. 쟤는 데드록 어떻게 하는지 알잖아.
무슨 소리야. 나도 데드록 했을 때 어? 벽 막아주면서 캐리했는데.
아 진짜로 너는 나를 막았고 쟤는 적을 막고 느낌 있네 저 친구.
<clears throat> 와, 그렇게 말하면 섭섭하지 또.
아니 밴드 잡고 가야지 뭐해.
내 땅에선 내
아유!
잘 가라 잘 가라. <laughs>
아, 이거 레, 인, 엔트리 뽑기 실패했는데? <laughs> 아, 내가 엔트리 할걸. 아니 아니 아까 헤븐 올라갈 때부터 봤어야 됐는데.
아 존나 웃긴데?
아, 엔트리 내가 할걸.
야 아니 개웃긴데? 어 근데 야 이거 뽑기 실패했다. 아니 우리 팀 전부 다 뽑기 실패다. 좆됐다. 엔티 <coughs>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.
<laughs> 아니 왜 말이 자꾸 바뀌어.
그럼 뭐 속마음 질러줘?
<laughs> 시원하게 한번 질러줄 수 있을까?
우리 팀 스카이 존
안 되겠다. 걔 한번 물려볼래? 우리 집 강아지는 좀 사납거든.
쓰는 거지. 이렇게 돈을 돈은 나눠 써야지.
Thank you. 그냥 구 쓰고 사이트 달리고 싶은데 혹시 내가 먼저 일선을 서야 되는 걸까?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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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나 죽는 거 보고 baiting해.
입구열 입구열 존나 가버려. 존나 가버려. 싹 질러버려.
나 그냥 존나 가버려. 존나 가버려.
질러. 존나 질러 그냥. 씨발! 나이다. 세이. 아 좋았다.
나 그냥 그냥 뛸게.
그거야.
내가 그냥 사이트로 뛸게.
어 그래 네가 문제였네.
아, 내가 깨닫지. 어, 내가 깨닫지 못했네. 그냥 어? 아무도 안 들어갈 때 내가 들어갔어야 됐네.
야 근데
그냥 이 게임에서 개가 필요가 없어. 내가 매일 <laughs> 사이트로 뚫든 저걸 하든 아무도 사이트로 안 들어가니까 그냥 내가 사이트를 그냥 스킬 쓰면서 들어갈게 친구들. 하...
저는 가네. 우리 팀 화이팅. 삼 대 삼 아직 할만해.
음.
설중?
나 피해망상. 어디야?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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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어.
아, 앞에 정면.
아 피망 맞았다. 나이스. 응? 나이 만두라 빨리 뛰어. 빤스까지 존나 빨리 뛰어.
빨리!
나이스. 내 마이크 안 들리나 들리나 보다.
어, 나이스. 나이스.
근데 오멘이 오 이코 브레이크 메인 조심.
야, 사이트! 아니, 오멘 형님 사이트가 어떻게 했어요?
어디 있는데? 아니 형이 근데 이상하게 근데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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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뒷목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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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B main에 사람이 있고 미드에 벽을 쳤었는데 사이트에 사람이 있어.
저기 캐녀급이
아, 형님, 저, 저 뒷목 나가겠는데요, 진짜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아직 할만해.
벤트. 헤븐 봐줄래? 나 피해망상 맞았어?
나 물렸어!
그거 피 몇인데 내가 깨줄 수 있어 이거 오퍼로?
아니, 아니야, 못 깨, 못 깨, 못 깨, 못 깨.
깨지. 바로 깨버리지. 그냥 살려버리잖아.
나이스!
그렇지!
어, 이걸 깨줘? 우리 팀 가슴이 웅장해진다.
제이!
근데 바로 이거야.
그렇지. 처음에 아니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.
그래, 가보자고.
아 몽시 비프레는 like go side? Go side and I go B flank.
우리, 우리 오멘도 레이즈 답답했나봐. <laughs> 사이트 핑 개 찍는다.
너 뭐 알아?
그래, 오멘아. 너 답답했구나, 오멘아. 그래, 사이트 진입에 성공했어, 우리.
간다. 이겼다. 오케이 좋아 형. 위치 존나 좋아. 그냥 쏴!
아군이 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지랄. 지... 나이다!
이거야! 수비만 하면 돼, 수비만. 그래, 답은 사이트를 들어가는 거라고. 우리 수비 잘하잖아. 할만해. 어, 오멘 형. 씨!
어 나의 거지!
이걸 이겨! 이걸 이겨! 이걸 이겨!
제이!
하루 종일 도구처럼 그냥 씨 가만히 들어가다가 그냥 뒤에 있는 레이즈나 애들한테 baiting 당하면서 살아가다가 이걸 이겨! 으.